이 사람이 날 더 힘들게.
저희 짐을
이제 우리 가방 어렵지 뭐.
내가 할게. 어, 오빠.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야, 시훈아, 빨리 빨리 타.
네. 자, 아, 십칠 분.
시훈아, 빨리! 시훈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집에 가야 돼, 빨리!
야, Go go go.
Go, go!
와, 근데 진짜 리얼이네요.
이제 여기서 우리 또 족 자카, 자카르타까지 가야 되지?
아.
돌아가는 첫 비행기가 몇 시일까? 벌써 너 포기하는 멘트인가?
아니에요, 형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나 원래 이런 거, 나 원래 나약해서 이런 거 잘 포기해.
아니, 오십 퍼센트 사나이, 오십 퍼센트 사나이.
아이고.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저 집이잖아. 다음 촬영 때 만나요. 예, 수고하세요.
어, 영진아.
예, 형님. 예, 일곱 시 반까지만 오시면 저희 같이 갈 수 있거든요.
빨리 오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빨리 오세요.
어.
형, 내일 스케줄 있어요.
할 수 있다고?
예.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문제는 일곱 시 반까지 못, 못 오면은 우리는 간대.
아, 너, 너, 너 가면 안 돼?
얼마나 걸리는데?
너 이번에 가면 너 진짜 안 봐. 너 진짜? 알았지, 승혁아? 이따 봐.
자, 일곱 시 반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티켓팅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본인들만 챙겨서 빨리 티켓팅 할게요.
처음이어가지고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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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나 큰일 났네, 형. 스킨케어 예약해놨는데.
진짜? 네. 그건 가야지, 그거는.
빨리 받아야
야, 라디오는 아니고 스킨케어는 가야지.
스킨케어 받아야 돼요.
그럼. 아. 아니, 범수의.
나 그런 약속을 어겨본 적이 없거든요.
범수의 생명은 스킨케어인데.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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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금 시간 없으니까 가방 타고 빨리 가.
가방을 탑시다.
아니, 아니, 가방. 가방 잡아. 잠깐만. 야, 근데 팬들이 아직 있어. 안 갔나 봐, 애들.
그래, 그래요. 괜찮아요, 형님.
제발. 아, 꼴찌. 자, 가자, 오케이. 뭐야, 우리 다 갔어? 어딨어?
아니, 어딨어, 어딨어? 아니, 현중아! 호동아! 안 보이는데? 현중아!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저, 예?
예? 아,
저 지금 못 간 사람들 짐이에요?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
진짜 이런 거예요? 아, 이거 다 우리 집이네, 이거. 이 종신이 형, 이거, 내 거.
근데 여기 나 이름 써놓은 게 더 열받아.
여기다 쪼리를 껴놨어. 아, 참,
아, 사오라 그래. 슬리피.
사오라 그래놓고
발에 맞지도 않는 걸.
자기 가수를 아, 자기 가수를 아이로 알아, 아이로.
자기 가수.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잘 때부터 구하자, 잘 때부터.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형 가요, 가요, 가요. 아, 이렇게 된 건 즐겁게
아니, 왜
가을이 차
행복하게 저기 했는데.
한 몇 개 남은 게 있을지도 몰라.
<laughs> 가야 돼요.
내 마음조차도 이대로 담아두기엔 너무 안타까워. 너를 향해
차 안 오나?
형님, 배고파요.
가는데.
가자, 가자. 일단은 밥 먹고 방 잡고.
예.
자.
자, 차 있어.